먼저 위험성 평가 제도에 대해 알아볼까요? 사업장 내에서 이루어지는 작업에서 유해 위험 요인을 파악해 사고 또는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과 중대성을 미리 예측하고 감소 대책을 수립하여 개선하는 일련의 과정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위험성 평가가 왜 필요할까요? 안전사고는 발생한 이후의 조치보다 그 전에 위험 요인을 찾아 예방하는 일이 더욱 중요합니다. 즉, 위험성 평가는 작업 전 잠재된 위험을 발굴하여 안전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무엇보다 감독자와 작업자가 모여 함께 안전관리를 한다는 데 가장 큰 의미가 있습니다. 위험성 평가를 좀 더 쉽게 이해해 볼까요? 아이가 태어나 걷기 시작하면 엄마들은 집안 곳곳 모서리진 곳이나 바닥에 폭신폭신한 스펀지를 붙이는데요. 이것이 바로 아이를 위한 엄마의 위험성 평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상생활에서의 위험성 평가와 작업 현장에서의 위험성 평가는 어떻게 다른 걸까요? 일상생활에서와 달리 작업 현장에서의 위험성 평가는 결과와 개선 사항을 문서로 기록하여 작업자들에게 위험 요소를 많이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안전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이렇듯 위험성 평가는 함께 일하는 다른 작업자의 안전을 위한 배려이며 책임감입니다.